있던 자리가 이제 oxidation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빠져나가면 이제 오에이치가 들어간 놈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비에이치가 이쪽으로 붙냐 이쪽으로 붙냐에 따라서 이쪽으로 붙은 게 많이 만들어지면은 이런 게 많이 생성이 될 거고, 비에이치가 이쪽으로 붙은 게 많이 붙으면은 이런 게 많이 생성이 될 텐데, 아마 이게 이제 팔십오 대 십오로 생성이 되나 봐요. 비에이치투가 이쪽으로 더 많이 붙는다는 거죠. 그래서 일종의 이제 이런 반응을 이용해서 double bond에다가 이렇게 결과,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Hydroxylation, hydroxy기가 치환된 이런 화합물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 그 사실 여기는 비에이치투가 있었던 자리죠. 비에이치투가 있었던 자리. 그리고 요거는 사실은 다시 또 탈수 반응을 하면은 올레핀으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이런 반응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one four reduction, one four reduction, one four reduction이라고 하는 거는 보면은 번호를 어떻게 매겨야 되냐, 일 번, 이 번, 어? ketone하고 double bond가 이렇게 사 번이 있을 때 이런 게 Lewis acid 역할을 하는 Lewis acid 역할을 해서 어, tin hydride 마이너스, 여기 이제 플러스죠. Tin이 마이너스로 봐야 되죠. 그래서 hydride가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고 hydride는 이쪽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tin이 tin 쪽으로 이렇게 O 마이너스죠. O 마이너스를 tin plus를 이제 안정화시켜 주는 거죠. 이렇게 이런 형태로 되고, 여기다가 물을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물을 넣어주면 응? 물을 넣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물을 넣어주면 얘가 enol form이 되죠. 왜 enol form이 되냐면 요게 요게 요걸 하고 proton을 가져가고 proton 가져가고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남, 남으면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남으면 이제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다시 또 tin 요놈하고 붙어서 요게 되고 요게 되고, 사실은 이게 처음에는 enol form으로 돼 있다가 어떻게 돼요? 이게 다시 tautomerization 하면 어떻게 돼요? Keto form이 되는 거죠. Ketone, keto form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 반응 왜 넣어놨지 내가?
그래서 이거는 결과적으로 보면 어떻게 돼요? 결과적으로 보면 이 반응, 이 반응은 결과적으로 보면 처음에 뭐예요? 이렇게 double bond 있고 double bond 있는데 double bond가 없어지는 셈이죠. 이것도 일종의 환원 반응이죠. 그러니까 이게 윌킨슨 촉매하고 비슷한 결과죠. 이렇게 one for each로 이렇게 one for each로 있을 때는 우리가 이거, 이거 갖다가 tri triethyl silane을 triethyl silane이라는 걸 써가지고 이렇게 이제 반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Tin compound를 써서 환원 반응도 하는 경우도 있다. 이걸 왜 넣어놨는지 내가 옛날에 넣어놓은 건데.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거는 이런 어, 이런 반응을 할 적에 그 double bond를 수소를 집어넣어서 hydrogenation을 할 적에 생성물이 이렇게 보면은 이런 경우에는 치환기 이렇게 두 개가 있는 자리는 hydrogen이 들어가면서 만약에 치환기가 서로 다른 게 있었다면, 그러면 여기서 보면 치환기가 A, B 다른 놈이 있죠. 여기에 수소가 들어가서 hydrogen이 되면 어떻게 돼요? A, B, 수소, 그다음에 또 alkyl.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요걸 요, 여기 이제 C라고 하면 A, B, C 세 개가 전부 다 다른 놈으로 수소까지 치면 네 개가 전부 다 카본을 중심으로 해서 네 개가 치환체가 전부 다 다른 게 생겨, 생성이 되죠. 그렇죠? 일종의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Chiral center가 생성이 되죠. Chiral center. Hydrogenation을 하면서 chiral center가 생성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hydrogenation이 수소가 뒤쪽으로 들어오냐 앞쪽으로 들어오냐에 따라서 이게 무슨 뭐 L폼이 될 수도 있고, 이건 amino acid 형태인데 L폼이 될 수도 있고 뭐 D폼이 될 수도 있죠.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면 이제 D폼에 도파민이 생성되는 반응인데, 이런 천연 화합물, 그 도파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약으로 쓰잖아요. 약으로. 약으로 쓰잖아요. 도파민을. 약으로 쓸 때 L폼, L폼을 써야지 D폼을 쓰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약으로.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hydrogenation을 해서 이런 chiral한 compound를 생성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enantioselective하게 반응을 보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일반적으로는 그냥 반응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L폼하고 D폼이 오십 대 오십으로 생성이 되죠. 오십 대 오십으로 생성이 되는데 로디움에다가 지금 아마 로디움 촉매를 쓰는데 ligand를 갖다 원래는 앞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그냥 phosphine을 세 개를 썼죠.
로디움의 phosphine이 그냥 세 개가 있는데 이렇게 이런 촉매를 쓰는 게 아니라 phosphine 두 개를 이렇게 chiral하게 만들어요. Chiral하게 만들면은 metal center 자체를 이런 chiral한 phosphine을 쓰는 거예요. Chiral한 phosphine. 디아이피에이엠피라고 이렇게 뭐 줄여서 썼는데 이게 원래 이름이 이렇게 굉장히 긴데 이걸 줄여서 이니셜을 따서. 근데 이, 이런 ligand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 얘가 metal의 bay가 되면은 metal의 bay가 되면은 로디움의 bay가 되면은 로디움 중심으로 chiral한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게 얘가 들어가서 반응을 할 때, 요게, 요게 들어가서 반응을 할 적에 한쪽 폼으로만, 한쪽, 예를 들어서 L폼만 생성이 되게끔 얘가 조절을 해줘요. 환경이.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 로디움이 있는데, 로디움이 있는데 이, 이 ligand가 이쪽에서 봤을 때, 뒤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올레핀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bay를 했다 그러면은 hydrogenation이 일어날 때 이렇게 이쪽으로 일어나냐 이쪽으로 일어나냐에 따, 냐에 따라서 L폼이 될 수도 있고 D폼이 될 수도 있는데 한쪽은 접근성이 용이하고 한쪽은 접근성이 접근하기가 어려운 형태가 돼요. 이런 transition state가. 그래서 이런 chiral한 ligand를 써서 촉매를 만들면은 어떤 반응을 할 적에 생성물을 enantiomer가 생성이 되는 반응에서 한쪽, 한쪽 폼으로만 생성이 되게끔 우리가 driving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걸 갖다 우리가 chiral, 이걸 chiral phosphine이라고 하고 chiral한 phosphine을 쓴 촉매를 갖다 chiral 촉매라고 불러요. Chiral 촉매. 그리고 요, 요런 게 이제 나중에 chiral center가 생기게 되는 이런 자리를 갖다 우리가 prochiral alkyle이라고 부르죠. Prochiral center를 가진 alkyle이라고 부르죠. Prochiral center죠, 여기가. 나중에 이제 chiral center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 hydrogenation을 통해서. 그래서 수소가 이렇게 뒤쪽으로 들어오면 L폼이 되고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 아민이 뒤쪽으로 형성이 되면은 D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래서 이런 카이, enantioselective하게 반응을 하는 거는 약, 약을 합성할 적에, 어? 천연물, 천연물뿐만이 아니라 어떤 약을 합성할 적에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카이, 그래서 chiral, chirality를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enantioselective하게 도파민을 만들어야지 이게 약효가 있지, 잘못해서 D, D폼이 있으면은 D폼이 섞여 들어가면 부작용이 있거나 아니면은 잘못하면 죽, 죽거나 사람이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이런 걸 연구한 사람이 샤플리스라고 하는 사람이 샤플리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chiral한 촉매를 어? chiral한 촉매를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hydrogenation 할 때 샤플리스가 이제 아 oxidation oxidation 할 때는 샤플리스가 oxi 이런 double bond를 oxidation해서 chiral한 화합물을 만드는 반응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촉매를 많이 개발을 했고, 그다음에 hydrogenation을 통해서 chiral한 화합물을 만드는 거는 노울스라든가 노열이라는 사람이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런 공로로 이천일 년에 노벨상을 탔는데 보면 샤플리스가 전체 이분의 일 contribution이, 노열이는 사분의 일, 그 다음에 노울스도 사분의 일을 기여를 했죠. 그래서 이 노열이가 최근까지도 일본의 과기부 장관을 한 사람이에요. 일본의 그 과학 정책을 좌지우지해요.
음.
장관이 됐다고. 화학자가 노벨상 타고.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책, 이 사람이 쓴 책도 있는데 그 미래의 과학에 대해서 예측, 예측을 해놓은 그 미래 보고서 같은 걸 써놓은 책이 있는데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굉장히 그 그냥 두, 그 두리뭉실하게 쓴 게 아니라 굉장히 구체적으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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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수소 자동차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자세히 설명해 놓고 다양하게 과학 전반에 걸쳐서 이 사람이 이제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런 chiral한 촉매들을 쓰는 게, 노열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냐면은 이게 binaphtyl이라고 하는데 이게 보면은 이게 이 상태로 딱 고정이 돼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있는 proton이 서로 부딪히기 때문에 수소가 있잖아요. 수소가 있기 때문에 서로 걸리적 이게 딱 서로 뭐라 그러지? 이게 이게 앞쪽으로 올 수가 없어요. 얘가 뒤쪽으로 갈 수가 없고 서로 부딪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수소 때문에. 그래서 이 상태로 유지가 되고 이게 chiral한 phosphine이에요. Chiral한 phosphine. BINAP, 바이냅이라고 그러나 하여튼 그런 건데 BINAP. 그렇죠. BINAP. 그 요거를 갖다가 메탈에다 붙여놓으면은 요 놈이 chiral한 촉매가 돼요. 여기도 이제 chiral한 걸 더 붙였는데, 그래서 이런 걸 써서 요런 키톤에다가 반응을 시키면 이게, 이게 뭐예요? 키톤에서 알코올로 됐으니까 환원이 된 거죠. 환원. 수소, 수소를 넣고 반응하겠죠. 그래서 루테늄에다가 chiral한 phosphine을 넣고 reduction을 시키면은 알데하이드, 이 키톤이 chiral한 알코올로 이제 변환이 되는데 보면은 백 퍼센트 E 값이에요. 백 퍼센트 E 값. E라고 하는 거는 enantiomeric, 유기화학에서 배웠죠. enan, enantiomeric excess. 어떻게 구해요? 예를 들어서 R form이 많다 그러면은 R 마이너스 D분의 R 플러스 D 곱하기 백 퍼센트 한 거. 이게 enantiomeric excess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백 퍼센트라는 건 뭐예요? 거의 한 폼만 생성이 되는, 거의 한 폼만. R폼하고 예를 들어서 R폼하고 D폼이래. S폼, S폼이죠. R이면 S죠. S. S폼 중에서 예를 들어서 R폼만 거의 다 이것만 생기고 이거는 거의 안 생기게 만든 거예요. 이런 촉매를 쓰면 상당히 중요하죠. 어. 샤플리스 같은 경우에는 epoxidation 할 적에 이런 신초닌이라든가 어떤 그 천연에 있는 화합물들을 이용해서 이런 oxidation 반응을 double bond에다가 이렇게 epoxide를 만드는데, 이게 epoxide는 나중에 이제 chiral을 하게 돼요. 요거 자체도 카이, chiral 하지만 예를 들어 여기다 뭐 이렇게 알킬기가 nucleophilic attack을 하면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 여기가 어떻게 돼요? OH 알코올이 되죠. 이런 precursor인데 혹시 그 epoxide가 상당히 중요해요. 산업적으로 폴리머 만들 때도 쓰고 이런 걸 만들 이런 걸 할, 이런 oxidation 반응할 때 샤플리스가 개발한 그 촉매를 쓰면은 우리가 이제 한쪽 form으로 S폼만 만들 수도 있고 R폼만 만들 수도 있고 선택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이런 chiral한 촉매는 약을 합성할 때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약뿐만이 아니고 폴리머에서도 어, 중요한데 어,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 좀 더 해야 되는데 다음 시간에 봅시다. 나머지. 질문. 질문 없어요? 장현이는 왜 두 명이야 여기? 왜 두 개가 있어? 이름 같은 사람이 두 명이에요?
아니, 폰 카메라고
아니, 아니, 아니구나. 아니, 지금 이지혜로 바뀌었네.
아, 그게 맞아요.
어, 어, 어. 오케이. 질문 없어요, 장현이?
네, 없습니다.
어?
네.
다 이해됐어? 이해 잘 돼요? 어?
복습해야 될 것 같아요.
뭐라고요? 잘 안 들려.
복습하고 아직 공부가
복습하고, 복습해보고 잘 모르면 다음 시간에 질문하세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